사실 이거는
잘 안 잡힌다. 이런 시커먼 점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벽지 점들하고 이렇게
왜 이렇게 갑자기 많지? 어제는 괜찮았잖아, 그치?
쓸데없이. 아니 어제도 약간 거기 날파리 같은 게 한 두세 마리 정도.
근데도 물리진 않았지. 어제는 안 물렸어. 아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, 벽지가. 그러면, 어? 그래서 잘 때는 이거 여기 왜 나와서
모기와의 전쟁. 아 이게 카메라에 안 잡혀.
안 잡히지. 그 해상도가 떨어지는 거지.
약간 네모네모한 것 때문에 약간 엄청 조그만.
응, 나와봐.
아 이거 움직이는 게 잡고 싶은데. 아, 일단은
야, 켜봐봐.
알았어. 카메라도 아예 못하.
이거 들어가 있는 걸 어떡하지, 근데? 저거를 모기약을 사야 되겠네. 이거를 문을 닫을 수가 없네, 바깥에를. 얘네들 때문에, 그지?
그럴 수가 없다. 잡았다.
야, 빠른 거 아니야, 너?
한 마리 잡았다.
안 물렸니?
안 물렸어.
뭐, 저기 좀 가, 물티슈 하나만.
물린다 없어.
물티슈 하나만.
아, 오케이.
갖고 와봐.
정말 많군.
어. 닦아야 돼. 저 천장에 하나만 줘, 하나만. 꺼내주라고. 하나만. 자주 안 닦여. 그치?
아이 강아지 그림.
일단 모기향을 폈어. 에이, 위에도 많네.
위에 딱 붙어있어.
장난 아닌데?
우와.
아, 천장이 쩡 같은 거.
아, 여기 이제 저 아파트는 화단을 방역을 하잖아. 그지?
우린 안 하지.
아, 여긴 안 해서 그런가 보다.
방역치.
여기 나무가 있어서 그래. 앞에 나무 숲이. 형아방에도 이렇게 있니?
형아방 가보자. 네. 불 켤게. 자, 불을 켜고.
야, 얘 방에는 없어.
별로 없어, 여기는.
응.
틈이 별로 없나 봐.
그게 아니라 나 저기 조명이 있어서 그런가? 여기는 없어.
없어.
야, 치즈 들어가서 저거나 한번 잡아먹어라. 뭐 하냐 너?
치즈.
쳐 자고 있네.
야, 김치즈. 야, 치즈. 얘는 뭐 얼마나 심각한지 아무것도 모르지.
일단 있어봐 너.
자기 무서워.
아니, 엄마 방에서 자.
몸이 근질근질해.
엄마 방에서 자, 안 되면. 어?
알았어. 와, 모기도 엄청, 엄청 많아.
맞네. <gasps> 엄청 많아. 여기 문을 닫을 수가 없어.
와.
근데 이미 이 사이에 들어와 있는 애들을 낮에 내쫓고 나서 문을 닫아야 되거든.
와, 대단하다.
야, 네 방은 여름에 문 못 열어놓겠다, 밤에.
이 검정색 점. 알겠어.
어, 장난 아니다.
엄청 많다.
일단 이렇게 놓고 나와.
아, 모기도 날라다니네.
나와.
의자 꺼내가지고 자볼까?
엄마 방도 있냐? 엄마 방 가자.
그래, 엄마 방.
엄마 방 가자. 여긴 없어. 엄마 방 가자.
안방? 없어.
응.
창고에 이중이라서 이게 창고.
아니, 아니야. 그렇다고. 여기서 자.
얘
양치해, 양치. 알았어. 하나.
창문이 창고고 인물도 보니까 이중이야.
알았으니까 양치해. 어?
자, 알겠어.
양치해.
자기.
네가 얘기 안 해줘서 몰랐. 아, 저리 가, 지금.
아, 나 버리지 마.
아, 이건 날파리고. 저리 가, 빨리.
아, 알았어.
양치하라고. 하나 하고. 하나.
아, 무서워라.
무서워.
핏방울. 얼마나 심각한지.